우리는 모두 원하는 삶을 꿈꿉니다. 풍요롭고 사랑받고 자유로운 삶. 그런데 왜 현실은 그대로일까요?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을 놓치고 내면이 아닌 외부에서 현실을 바꾸려 하기 때문입니다. 원하는 삶을 창조하는 법 삼 단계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일 단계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르기입니다. 에크하르트 톨레는 말합니다. 삶은 오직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한다. 에고는 과거를 후회하고 미래를 불안해하며 지금의 힘을 빼앗습니다. 하지만 당신이 원하는 삶은 어떤 먼 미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의식 상태에서 시작됩니다. 성경도 말합니다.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, 구원의 날이다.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 말씀입니다. 실천하는 방법은 일 분간 호흡에 집중하세요. 손끝, 발바닥 감각을 느껴보세요. 생각이 올라오면 그냥 관찰하세요. 그 순간 당신은 지금과 연결되고 깨어나게 됩니다. 이 단계 감정과 파동이 현실을 만듭니다. 조 디스펜자는 말합니다. 감정은 당신의 에너지 신호다. 당신이 어떤 감정을 유지하느냐에 따라 우주는 그와 같은 현실을 보낸다. 두려움에 사로잡힌 사람은 두려움의 상황을 끌어오고 감사하는 사람은 풍요의 삶을 끌어옵니다. 중요한 건 감정은 미래의 결과가 아니라 지금 내가 선택하는 파동이라는 것입니다. 오늘부터 이렇게 해보세요. 아침에 일어나 이미 이루어졌다는 감정으로 숨쉬기, 원하는 삶을 상상하며 그 감정을 미리 느끼기. 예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. 무엇이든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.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. 삼 단계 존재 상태로 먼저 살아가기입니다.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하죠. 성공하면 여유로워질 거야. 사랑받으면 기쁘겠지. 그러나 진실은 반대입니다. 먼저 그 상태로 존재해야 그 현실이 당신에게 끌려옵니다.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한 것이다. 윌리엄 제임스의 말입니다. 오늘부터 이렇게 선언하세요. 나는 이미 사랑받는 사람이다. 나는 지금 이 순간 충분히 풍요롭다. 나는 존재 그 자체로 가치 있다. 존재에서 감정으로, 감정에서 행동으로, 행동에서 현실이 창조됩니다. 이 순서가 삶을 창조하는 법칙입니다. 당신이 바라는 삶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. 지금 이 순간 당신 안에 이미 씨앗처럼 존재합니다. 그 삶을 지금 여기서 선택하고 감사로 느끼고 존재로 살아가세요. 그러면 당신은 더 이상 현실을 쫓지 않고 현실을 창조하게 됩니다. 영혼을 깨우는 영성 마스터 청각이 함께합니다. 좋아요, 구독은 당신의 인격입니다. 감사합니다.